안녕하세요. 집코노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모셨는데요. 그 아기곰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예, 예,
너무 많이 올랐는데 그러면은 사회초년생들이 여기는 이제 끝이 아닐까라고 고민이 되고 사기를 주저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어, 지금 집값이 이렇게 올랐는데, 그 다음에 이제 분명히 조정기가 올 텐데, 그럼 아기곰님 언제 조정기가 올까요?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질문이 있잖아요.
되게 궁금한데요.
예, 그렇죠. 지난 이십 년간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 지금까지 현재까지 다 더해봤을 때 상승이 구십오고 하락이 오다. 그 비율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매일, 매일이 아니라 매월 그 통계를 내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자, 마지막 하락기가 언제였냐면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작년 겨울부터 올해 팔월까지였어요. 그 기간 동안에 전국 집값 기준으로 일 퍼센트 떨어졌어요. 자, 구월부터 반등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하락기가 언제 와요? 조금 전에 지났거든. 버스 언제 와요? 아, 금방 지나갔거든. 그 얘기예요.
음.
참, 그러니까 집을 없는 사람한테는 참 제가 제 얘기가 저, 아, 저 사람 참 희망이 아니라 갑갑함을 주네라고 하는데 그게 현실인 거예요. 어떻게.
앞으로는 그렇게 떨어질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오 년에 오겠죠.
오 년 후에나 하락을 할 것이다?
오 년에 한 번씩 그런, 오 년에 그런 시기가 한 번씩 오니까.
아,
그러니까 아주 안타깝게도 팔월 달에 마지막 버스가 가버렸어요.
예. 음.
지금부터는 이제 집 없는 사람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은 랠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이제 계속 더 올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최대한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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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자기 그 여력에 맞춰서. 예, 그러니까, 어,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 여력이 있는데 불구하고 주저주저 하는 경우가 이제 좀 가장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음. 네네.
인생은 마라톤이기 때문에 계속 와요. 살면서 몇 번의 기회 아주 굉장히 많이 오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뭐 정부 대책이라는 변수도 있잖아요.
예, 예.
말씀대로 오 년 후까지 계속 오른다면은 분명히 나올 텐데 그런 거는 크게 큰 변수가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지.
예, 예. 어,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카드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기본적으로는 집값이 오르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정부가 하는 거는 일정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집값이 오르는 게 아까 보면 돈가치 떨어진 거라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경제용어로 하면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인데, 인플레이션이 뭐냐면은 강물 같은 거예요. 강물. 강물이 계속 흘러나온 거예요. 저기서 홍수가 나가지고 강물이 계속 흘러와. 그러면 그걸 막기 위해서 강 가운데다가 뚝을 갖다 쌌어요. 뚝을 싸가지고 그게 바로 정부 규제예요. 뚝을 싸게 되면은 물이 안 흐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뒤쪽에서 물이 계속 차오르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그거를 확 넘깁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집값, 어떤 보면은 팔 대책 나오면 몇 달간 하다가 주춤하다가 오르고, 근데 팔, 구일삼 대책 몇 달간 주춤하다 또 오르고, 그게 바로 그거예요. 그걸 넘어서는 겁니다. 그 물이 거기서 보면. 그래서 물이 차오르, 우리가 보는 거는 그 뚝이 쌓였느냐, 얼마 높은 뚝이 쌓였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 뚝 뒤에 있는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는지 그걸 갖다가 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게 본질이다.
그렇죠. 자, 예를 들어 보면 지금 현재 이제 그 주식하시는 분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미국의 종합주가지수가 다우지수예요. 그러니까 지난 주말, 지난 주말 기준으로 봐가지고 미국의 다우지수가 이만 팔천 포인트를 돌파했어요. 역대 최고치예요.
네.
지금처럼, 지금처럼 높은 적이 없어요. 자, 그러면 미국의 투자자들이 바보 아니거든요. 미국의 주식 투자자들 바보가 아닙니다. 그 사람들 개인 투자가 아니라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런 사람들 많다고 그랬잖아요. 또 조지 소로스, 워렌 버핏, 우리가 책에서만 읽던 이런 사람들 다 있어요. 그 사람들 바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왜 높은, 그 높은 가격의 주식을 사겠어요?
네.
거기서 보면은 그 사람들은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올 거를 갖다가 이제 확인하는데, 우리나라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국내적인 요소도 있긴 하지만은, 음, 비관론이 이게 긍정론보다 조금 더 많은 나라예요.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그 다른 나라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보면 지금 세계 경제에 대해서 이런 거에서 굉장히 낙관론을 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는 거기서 약간 비관론 편 것만 약간 편집해가지고 와가지고 세상에, 그러면 주가가 그렇게 높을 수가 없죠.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다음에 왜 저기 주식 떨어질 것 같고 세계 경제 폭락할 것 같으면 그 주식을 안 사겠죠. 근데 역대 최고치라니까 지금 지수가 말해주는 거잖아요. 집값도 최고 수준이에요. 영, 미국만 잘 나가서 그러냐? 그러면 영국 주식 지수 한번 보고 독일 지수 한번 보세요. 다 지금 역대 최고치예요. 우리나라만 이상하게 좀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그 시각을 너무 이렇게 좁게 또는 이렇게 시간 너무 단기적으로 볼 때 문제가 되는 거지, 길게 보면은 어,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투자는 사실 보면 필수예요. 필수. 그래서 내, 내 돈에, 내가 열심히 번 돈의 가치를 지킨다면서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은 내 수레바퀴를 계속 키워야 돼요. 내 연봉. 연봉은 키워야 되죠. 내 소득 수준을 키워야 되는 거죠. 내, 내, 나의 자산을, 내 가치를 올려가지고 이걸 점점 키워야 되는 거고요. 그, 그 키우는 거가 만족, 그렇게 하면 반쪽이 되는 거죠. 그, 그래서 벌어들이는 돈을 한쪽에서는 지키는 행위, 바로 그게 투자가 되는 거고, 재테크가 되는 거죠. 이걸 계속 해야 되는 거죠. 그건 필수예요.